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전신갑주 입는 법 일이라는 제목으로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바울이 제시한 전신갑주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진리는 삶을 묶어주는 중심입니다. 허리띠는 병사의 모든 장비를 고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의 진리를 견고히 붙들 때 우리는 어떠한 시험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다음으로 의의 흉배를 붙이고. 흉배는 심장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우리의 의는 결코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진 전가된 의와 성령의 열매로 맺히는 실제의 의가 우리의 중심을 보호합니다. 그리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신발은 방향과 속도를 결정합니다. 복음의 평안이 마음을 다스릴 때 우리는 두려움이 아닌 확신으로 걸어가며 어디서든 복음을 전할 준비를 갖추게 됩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의 삶이 진리로 묶이고 그리스도의 의로 보호받고 복음의 평안 속에 걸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